네, 강프로입니다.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육만 원대 확정을 짓는 정도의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올라가면서 외국인들의 수급도 진행이 되고 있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장기 평선을 돌파한 구간부터는 추세가 바뀐다. 그리고 확실하게 추세를 확인하는 구간은 신고가가 나오는 구간인데, 신고가에 대한 움직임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고가가 낮아지는 부분이 생기죠. 그러면 그럴수록 점점 더 낮아집니다. 즉 추세가 전환되는 그 확인 과정까지 그렇게 긴 기간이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를 기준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성장성이 떨어졌다는 부분은 인정을 하자. 하지만 지금 그 성장성이 떨어졌다는 부분에서 가격 반영까지 모두 끝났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매도하면 안 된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서 뭐 오만 오천 원, 그리고 조금 떨어지면 오만 원 초반 정도, 조금 반등 나오면 육만 원 언저리까지 이렇게 반등 나오는 구간을 계속해서, 그쵸? 기간이 상당히 오래 잡혀 왔었어요. 이때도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더 이상 빠질 수 있는 폭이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반도체 경기는 미국 시장을 기준해서 봤을 때 지금 당장에서는 절대 나빠질 수 있는 구간이 아니다. 왜? 에이아이가 이제 시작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다. 물론 상당한 투자가 진행이 되었고, 이 상당한 투자가 진행된 과정에서 어떤 부분이 나왔습니까? 엔비디아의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 그러면 엔비디아의 주가가 지금 여기서 뭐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는 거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죠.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부분이 뭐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는 엔비디아가 실적이 뭐 가파르게 꺾이거나 추세가 망가지거나 그런 게 아니라 엔비디아는 사실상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가격대를 유지하면서 조금 조금씩 올라가더라도 지금 삼성전자하고 에이치비엠을 직접적으로 계약한 에이치비엠 쓰리 이입니다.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는 강력 매수 시그널이 나올 만큼 반도체 수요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에이엠디 그리고 엔비디아 이렇게 에이아이 반도체를 지금 양산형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기업입니다. 여기에는 두 개 다 뭐가 들어가요? 에이치비엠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지금 하이닉스를 봐야겠죠. 하이닉스 지금 어때요? 완벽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하이닉스의 경기가 이렇게 좋은데 삼성전자의 주가를 포함해서 반도체 경기 전체가 꺾일 수 있는 상황이 나올까? 만약에 그랬을 때 하이닉스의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삼성전자는 지금 하이닉스에 비해서 뒤처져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반도체 경기가 살아나고 있는 지금과 같은 시점에서 삼성전자를 매도한다. 혹시 내가 손실을 보고 있다면 이 구간에서 손절을 하고 매도를 하고 나간다.
이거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삼성전자 보유하고 있다면 보유하시면 된다. 왜? 떨어질 수 있는 폭이 없으니까. 이건 왜 그랬어요? 선반영된다. 어떤 부분이? 성장성이 꺾인 부분이. 삼성전자는 이미 구만 원 근처에서 오만 원을 찍고 다시 육만 원을 돌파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기간이 흘렀나요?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칠 개월 차입니다. 그러면 하락하는 기간까지 포함해서 거의 한 석 달 정도 포함되니까 열 달 정도가 지나간 겁니다. 이 고가 구만 원 정도를 본 이후에 고가 언제 찍혔죠? 칠월 달에 찍혔습니다. 그러면 당장 이제 다음 달부터는 고가가 낮아지는 부분이 생긴다는 거예요. 이러면 이럴수록 뭐가 생기죠? 당연하죠. 신고가가 낮아지고 제가 말씀드렸었던 삼성전자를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다가온다. 우리가 여기서 신고가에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자, 내용 보세요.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하이닉스가 이십삼 년도 초반에 들어서 뭘 만들어냈습니까? 그쵸? 신고가를 만들어냈어요. 이때 하이닉스는 적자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삼성전자도 실적이 아주 좋지 못했죠. 오히려 이렇게 이십사 년 칠월 달에 떨어지는 이 시점에서 이십삼 년도보다 실적이 더 좋았을 때 떨어졌습니다. 왜 그럴까요? 선반영됐으니까. 이 구만 원도요. 이십이 년도에 가파르게 금리를 올리는 과정에서 삼성전자가 오만 원까지 떨어진 이후에 반등이 나온 겁니다. 실적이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에이치비엠에 대한 성장성, 에이아이에 대한 성장성을 반영시킨 결과겠죠. 근데 실제 에이치비엠을 직접적으로 납품하고 있는 기업은 하이닉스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적자를 보고 있는 와중에도 삼성전자보다 더 많이 올랐습니다. 주가가 칠만 원대부터 여기 이십사 년도에 보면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 그리고 지금은 이십오만 원을 넘어서 삼십만 원 근처에 바짝 붙였죠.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걸 보자고요. 적자를 보고 있는 와중에 신고가를 만들더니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했다. 이거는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삼성전자 포함이에요. 선반영되고 있다는 겁니다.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성장성이 떨어질 수 있는 부분. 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이 엔비디아로 들어가는, 그쵸? 납품하는 스케줄이 계속해서 지연되고 퀄테스트에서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떨어진 부분은 뭡니까? 앞으로 성장성이 훼손될 수 있다는 부분을 먼저 반영시킨 거예요. 이 상황에서 삼성전자가 이 정도 떨어졌다? 코스피 코스닥의 움직임 자체도 좋을 수가 없었겠죠. 근데 지금은 어떤 상황입니까? 코스피 코스닥의 움직임이 더 이상 나빠질 수 없는 구간까지 내려와서 이미 업종 차트를 보면 명확하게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어때요? 삼천백 포인트를 넘어서, 그쵸? 등락 구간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어요. 가파르게 떴습니다. 이건 정치적인 불확실성을 해소했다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무엇보다 한국 시장에 구조적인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기대감도 반영이 된 겁니다.
그랬을 때 삼성전자가 여기서 최악의 상황에 가더라도 빠질 수 있는 상황이 나와요? 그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럼 지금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직까지 신고가를 달성하지 못했으니까 매수는 하지 않더라도 보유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왜? 리스크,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는 영 퍼센트에 가까운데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딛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계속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이상 내려갈 수 있는 폭, 즉 더 이상 삼성전자가 나빠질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느냐? 삼성전자가 여기서 오만 원을 이탈해서 사만 원, 삼만 원 이렇게까지 떨어졌을 때는 환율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달러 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죠. 삼성전자가 내렸기 때문에 달러 가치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가 내렸기 때문에 한국의 전체적인 수출 실적이 나빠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그럴수록 원화의 가치가 낮아지는 건 어쩔 수 없겠죠. 이러면 그럴수록 상대 가치인 달러 가치는 상대적으로 높아진다는 겁니다. 달러가 삼성전자 때문에 흔들린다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는 달러 가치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게 깨질 수도 있는 부분이에요. 아니, 깨지진 않겠지만 별로 이렇게 달갑지 않은 거죠. 근데 이 상황에서 관세 전쟁을 거치면서 거의 한 사월 초 그리고 사월 말, 뭐 지금은 반등이 나왔지만 사실상 사월, 오월 달 반등하는 과정에서도 미증시는 상당히 불안한 움직임을 보여왔죠. 이런 부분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뭘 봐야겠느냐? 제가 거의 한 한 달 정도 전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왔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내가 보유하고 있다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은 보유하자. 그런데 하이닉스는 매수할 필요가 없다. 왜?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여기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한미반도체, 반도체 포트폴리오. 왜? 반도체는 어쩔 수 없이 주도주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보세요. 하이닉스는 삼성전자보다는 상황이 좋죠. 하지만 변동성 측면에서 삼성전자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보이기 어렵습니다. 물론 이렇게 단기간에 반등하는 구간에서 삼성전자 십 퍼센트 반등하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반등하는 구간이 나오니까 뭐 일 점 오 배나 두 배 정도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죠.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근데 하이닉스가 이렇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나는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한미반도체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반도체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이건 어떻게 될까요? 변동성을 가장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로 혹시라도 손해를 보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많이 스트레스를 받으실 겁니다. 하이닉스 이렇게 가는데 왜 삼성전자 못 갈까? 성장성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다니까요. 근데 삼성전자도 활로를 계속해서 찾고 있는 중이고, 그 활로의 첫 번째는 에이엠디로 결정이 됐습니다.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 쓰리 이 납품이 끝났어요. 이미. 이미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디는 이미 미국 증권사에서 강력 매수 의견, 매수 의견이나 매도 의견은 많이 나오는데 강력 매수 의견은 잘 안 나옵니다. 이런 부분들이 될 만큼 지금 에이엠디의 전망은 좋아요. 여기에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쓰리 이가 들어갔다는 점. 그러면 삼성전자가 앞으로 잘 될 수 있는 가능성, 즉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앞으로 계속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뭐가 있어요? 파운드리 쪽. 그리고 티에스엠씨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더 이상 점유율을 높이지 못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점유율을 높였을 때 경계를 너무 많이 받아요. 상대에 대한 경계가 아니에요. 그렇죠? 경쟁 업체에 대한 경계가 아니에요. 정부에 대한 경계, 즉 미국 정부에 대한 경계를 받는 상황까지 온 겁니다. 티에스엠씨는 이미 인텔을 떠안아야 될 지경까지 왔어요. 근데 티에스엠씨가 거의 뭐 무너져가는 인텔을 떠안고 싶겠냐고요. 그렇죠? 노하우를 공유를 해줘야 될 수도 있는 건데 돈도 안 받고. 그래야 티에스엠씨가 미국 내에서 영업을 할 수 있다니까요. 일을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티에스엠씨는 더 이상 점유율을 높일 수 없다. 그럼 여기서 티에스엠씨가 바라는 건 뭘까요? 삼성전자가 치고 올라와 줘야 돼요. 그렇죠? 최소한 티에스엠씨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까지만 낮아진다고 하더라도, 아니 오십 퍼센트 초반까지도 아니에요. 오십 퍼센트 후반대까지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낮아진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의 주가는 여기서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습니다. 왜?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은 앞으로 실적이 개선될 수밖에 없고, 이건 과거처럼 엔비디아의 뭐 퀄 테스트를 넣어가지고 통과가 됐니 마니 이런 이야기가 아니라 에이엠디에 직접적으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이고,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티에스엠씨의 점유율을 오 퍼센트도 아니야. 단 일 퍼센트라도 가지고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기업은 삼성전자 말고는 없습니다. 왜? 설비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삼성전자 말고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설비를 들여놓는다고 하더라도 삼성전자나 티에스엠씨 말고는 이 막대한 설비 투자를 감당할 수 있는 기업이 지구상에 몇 안 됩니다. 삼성전자, 티에스엠씨 말고는. 근데 이미 티에스엠씨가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그쵸? 그리고 티에스엠씨 제외하고서는 삼성전자가 거의 유일한데 이 문턱을 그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투자를 한다고요? 이 자체가 불가능하죠. 그러면 우리가 이쪽 구간에서 볼 수 있는 부분은 뭐겠습니까? 더 이상 빠질 수 있는 폭은 나오지 않는다. 그리고 고가는 낮아지고 있다. 이 낮아지는 구간이 되면 될수록 추세 전환의 시기는 임박해진다. 신고가를 빨리 만날 수 있으니까. 그럼 이 구간에서 하이닉스가 이미 반도체 경기가 좋아진다는 부분을 확인시켜줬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한미반도체를 포함해서 반도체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려왔고, 한미반도체는 저는 이미 십오 퍼센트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한미반도체 오늘 같은 경우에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했죠. 그쵸? 최근에 움직임 보면 한미반도체, 삼성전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어떤 상황이죠? 지금 한미반도체가 장기 이평선을 먼저 돌파했고 변동성을 보더라도 하이닉스가 거의 한 두 배 반, 세 배 정도 올라올 때 한미반도체 이십 배 올랐습니다. 이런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잡주냐? 아니에요. 하이닉스가 지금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를 하고 그리고 에이치비엠 시장을 거의 석권하다시피 한 건 한미반도체의 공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미반도체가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잡주다? 이게 아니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으면서 한미반도체, 테크윙, 피에스케이홀딩스, 이수페타시스 이런 것처럼 반도체 그리고 에이아이 쪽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삼성전자로 손실 보고 있는 걸 혹시라도 손실 보고 있다면 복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왔었던 거고, 실제 한미반도체의 매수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실제 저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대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그쵸? 최근에 보면 움직임 상당히 좋아요. 물론 반도체가 하이닉스 말고는 지금 아직까지 본격적으로 시장을 견인하는 위치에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강세장에서는 순환매가 돌죠. 그리고 강세장에서 순환매를 타기 위해서는 절대로 시장보다 적게 올라간 업종을 절대 손도 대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에코프로나 이런 쪽이죠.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올라올 수 있어요. 하지만 올라오는 과정에서 고가를 계속해서 고가 매물을 소화를 해대야 되기 때문에 이 소화하는 데까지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면 소화하는 데 시간이 걸리면 뭐가 부족해져요? 시장의 상승폭이 부족해집니다. 지금 바로바로 시세가 나와주고 수익을 확보해놔야 앞으로 시장이 조정받을 때 우리가 버틸 수 있는데 그런 시간을 까먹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삼성전자 지금 절대 매도하면 안 되고요. 삼성전자와 함께 반도체 포트폴리오, 즉 한미반도체와 같은 종목을 계속해서 매수를 해가야 된다. 에이아이 쪽에 대한 포트폴리오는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 그리고 이 내용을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제가 계속해서 주도주 관련돼서만 매매를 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보세요. 코스피, 코스닥 보합권 마감, 삼성전자, 하이닉스 강세, 시장은 보합권, 초대형주 강세는 시장은 그렇게 크게 움직이지 않았어요. 코스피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했고 코스닥 영 점 삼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 일 퍼센트 올랐고요. 하이닉스 삼 퍼센트 올랐어요. 현대차, 기아차도 올랐어요. 그런데 코스피가 그렇게 크게 안 오른 거예요. 그러면 다른 데서 조정을 크게 받았다는 거죠. 전체적으로 주도 섹터에 대한 조정 구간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주도 섹터가 바뀌는 것이냐? 절대 그렇지 않죠. 주도 섹터는 단기간에 많이 올랐습니다. 근데 많이 오른 만큼 이격을 좁혀야 되는 구간이 필요했고 그 조정을 지금 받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조정 구간에 주도주로 이동을 했을 때 수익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요. 쭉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거. 오늘 같은 경우에 한 사에서 오 퍼센트 정도 하락 구간이 만들어졌는데 제가 여기 보세요. 오전 열한 시 유월 이십오일이죠. 오전 열한 시에 두산 에너빌리티 삼 퍼센트 하락 중 팔 퍼센트 이상 하락할 수 있다. 오늘, 오늘은 내려도 보유해야 된다. 왜 그럴까요? 주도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쵸? 그렇다 그래서 뭐 계속해서 아무리 많이 떨어져도 보유해서 이게 아니라 우리가 꺾였다는 부분이 확인됐을 때는 매도를 해야 되죠. 근데 그 꺾였다는 부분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주도주로 이동을 했을 때 수익은 기하급수적으로 커질 겁니다. 근데 주도주는 계속 변함이 없다는 거죠. 조선, 원전, 바이오, 반도체 플러스 상법 개정 관련 카카오 같은 종목이죠. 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모든 종목군들은 모두 신고가 이후에 시세를 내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원전 같은 경우에 백 퍼센트 이상 거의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구간에 지금 있는데도 불구하고 매도하지 않고 있고요. 물론 시세가 꺾였다는 부분이 확인되고 나면 아까 전에 제가 삼성전자와 함께 반도체 포트폴리오 에이아이 쪽의 관련주들을 무조건 매수해야 된다 그랬죠. 원전도 마찬가지예요. 원전도 에이아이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원전에서 엄청나게 강세를 보이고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 에이아이에 포함되어 있는 섹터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원전과 반도체 관련된 내용들은. 상법 개정 관련된 내용에서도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경우가 있겠죠. 근데 이쪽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상법 개정 관련된 내용이 훨씬 더 좀 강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그리고 시세 측면에서 봤을 때도 지금부터 진행하는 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내용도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어쨌든 지금 원전을 포함해서 주도주군 그리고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와 같은 움직임을 볼 때 주도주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고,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오 퍼센트 정도 하락 구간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뭐라 그럽니까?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고 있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 삼 퍼센트 하락 중 팔 퍼센트 이상 하락할 수 있다. 오늘은 내려도 보유해야 된다. 타점 공유할 때까지 절대 매도 금지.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렸었던 내용, 삼성전자 하면서 뭐라 그랬죠? 반도체 포트폴리오 구성해야 된다 그랬죠. 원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전, 즉 원전에서 대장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조정 구간에 들어갔을 때 물량을 나눠서 다른 업종을 해라 이게 아니라 주도주군에서 매매하지만 원전 쪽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제가 다음 주에 같이 소통방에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 한미반도체를 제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데 언제 매도 구간을 잡아야 되는지 그 부분을요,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삼성전자의 실시간 타점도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내용을 똑같이 따라서 매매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수익 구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그 부분은요. 자, 실제 제 매매 내용입니다. 계좌를 오픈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내용 보세요. 유월 구일 날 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매수해서 아직까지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칠 퍼센트 정도 떨어졌는데 많이 떨어졌죠. 아직까지 매도하지 않았어요. 내일까지 확인하고 나서 반등 이후나 바로 매도하거나 그 상황을 제가 체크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 당연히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겠죠. 여기서 보면 야, 고작 칠 퍼센트 갖고 그러냐? 지금 같은 시장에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한국조선해양 그 이전에, 그쵸?
언제입니까? 이거 유월 구일 날 칠 퍼센트 실현을 시키고 또 매수해서 이미 십 퍼센트 수익 구간에 있는 거예요. 그럼 한국조선해양 이전에 다른 조선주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주도주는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야 된다 그랬죠. 삼성중공업 보겠습니다. 어때요? 이월 달부터 삼월 달까지 이월 육일 날 매수, 이월 육일 날 매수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삼월 십구일 날까지 어때요? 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 언제? 신고가 구간에. 이월 육일 기억하셨죠? 그리고 이월 육일 이전에는 뭘 했느냐? 한화오션 보세요. 작년 십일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고 나서 한화오션 조선주입니다. 어때요? 일월, 이월 초까지 언제 매도했죠? 쭉 이렇게 보시면 이월 오일 날, 그쵸? 오십칠 퍼센트 수익 구간. 한화오션 다음에 삼성중공업, 다음에 한국조선해양 연결시켰죠. 이게 뭐예요? 주도주 포트폴리오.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모든 종목군들이 언제 나온다? 신고가 구간. 최근에 엄청나게 강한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때요? 신고가 구간에서 매수 구간을 잡았고 상승폭이 계속해서 이어진 결과 육십칠 퍼센트의 수익 구간 이후에 지금까지도 계속 보유하고 있다. 중간에 매수 매도 구간이 한 번 있었죠. 매매하는 구간이 있었지만 어떤 상황을 만들었습니까? 다시 매수했죠. 꺾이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도를 했지만, 그래서 수익 구간 육십칠 퍼센트를 만들어냈지만 다시 매수 구간 잡은 결과 어때요? 사만 원대부터 거의 칠만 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진다고 한들 수익이 아닌 게 되나요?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에이아이 관련된 내용에서 삼성전자를 포함해서 반도체 포트폴리오 구성하고 원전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수익 구간은 엄청나게 커질 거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소통방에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링크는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자릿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이렇게 수익 구간 만들어내기 위해서 내가 이론적으로는 어떤 부분을 봐야 되는지 그 부분은요. 여기 삼성전자의 단기 보유 전략, 가격 전략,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입니다. 단기는 이 주예요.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려면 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겠죠. 그게 가격이겠죠. 가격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주도주, 신고가 두 가지 내용에 대한 이해가 될 겁니다. 이 두 가지 내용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삼성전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가격 전략 함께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어려운 시장입니다. 시장이 최근에 좋아진다고는 하지만, 그리고 삼성전자의 외국인 매수들, 그쵸? 외국계에서 지금 급하게 한국 시장에 들어오고 있어요. 삼성전자는 무조건 매수 구간 안에 들어올 겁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했을 때 얼마나 수익 구간이 커지는지 이십삼 년도에 그랬고 이십사 년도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도체는 지금 조금 늦게 간 부분이 있는데 그 전에 신고가를 먼저 파악이 됐었다면 삼성전자를 보유하고 있었더라도 엄청난 수익 구간, 이미 손실폭을 다 메우고도 남았을 겁니다. 그만큼 신고가에 대한 이해는 중요하다. 그리고 신고가에 대한 이해가 되었을 때 종목에 대한 부분도, 그쵸? 고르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무조건 올라가는 부분에서 그 안에서 매매 구간을 잡으면 되니까. 그리고 그 내용은 소통방에서 어떻게 할지, 그쵸? 전체적으로 실시간으로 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무료 입장 가능하고요. 입장 방법 확인해서 들어오시면 되고, 무엇보다 삼성전자를 보유하는 과정에서 반도체 쪽에 어떤 종목을 보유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주식 투자를 할 때 항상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 항상 주식 투자에서의 시세, 즉 주식 시세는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점입니다. 자, 어떤 호재나 악재를 찾으실 텐데 그런 호재나 악재를 찾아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반복했을 경우에는 주식 시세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꼭 내 것만 털리고 올라가는 경우가 비일비재했을 겁니다. 제가 매매를 했었던 종목군들 중에서 어떤 식으로 시세가 진행되고 연결이 되기 시작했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먼저 조회를 눌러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이렇게 조회를 눌러서 먼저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먼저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시세 구간, 올라가는 구간 확인하고 나서 매매를 한 경우에 삼십사 퍼센트대 수익 구간. 자, 다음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오션 신고가 이후에 다시 상승하는 구간, 그리고 수익 구간은 오십칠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있다는 겁니다. 먼저 돌려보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비엘 바이오. 자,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시세 이후에 다시 큰 폭의 급등 구간, 그리고 칠십육 퍼센트까지 시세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어떤 종목이든 가격대가 올라가는 부분이 먼저 나왔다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 자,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어떻습니까? 이것조차도 마찬가지죠. 칠십사 점 팔 퍼센트의 수익 구간을 냈는데 단 삼 일 걸렸습니다. 시세가 나왔었던 구간은 동일하게 신고가 이후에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두산 에너빌리티도 계속해서 상승 구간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당연히 신고가 이후에 시세가 나오고 있다는 점. 호재나 악재 때문에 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 어디든 간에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즉 신고가 구간 이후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대 수익 구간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자, 우리가 세력들도 아닌데 계속해서 시장을 추적 관찰할 수 없겠죠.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그리고 거기에 맞는 종목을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주도주 공유에 대한 부분인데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안쪽으로 잡는다. 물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도 있겠지만 허황되게 이백 퍼센트 올라간다, 삼백 퍼센트 올라간다, 이렇게 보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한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작 조정이 오기 전에 안정적으로 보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길어봤자 이 주 안에 끝내야 되는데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포함해서 나올 수 있는 수익률 기대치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적당하고 시장의 도움이 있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직전 삼 개월 가장 강했었던 업종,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신고가 구간에 있었던 종목군들이라는 점. 자, 그리고 삼 개년 연속 순이익, 즉 당기순이익 전망치가 증가하는 거지 실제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이미 높은 위치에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가격이 올라갔다고 해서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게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올라간 만큼 주가가 그만큼 올라와 있다면 그건 비싼 주식이 되겠죠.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예상치에 대한 실적보다 주가가 더 낮은 위치에 있어야 돼요. 하지만 가격이 올라가는 건 다른 거다. 그래서 전망치가 증가한 종목을 찾자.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올라가려면 돈이 필요하겠죠. 즉 매집봉이 들어와서 가격대를 올리고 외국인이나 기관들, 즉 세력들의 미친 매집 구간을 확인을 해야 된다. 자, 그럼 어떤 종목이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왔고요. 자, 주도주 공유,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이 주 안에 낼 수 있는 수익률에 대한 기대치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준비해온 종목에 대한 부분은 자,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 구간이 발생했다는 점, 그리고 상승하는 구간에서도 계속해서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있었다는 점, 그리고 직전 삼 개월 내 신고가 돌파 종목, 그쵸? 분명히 시장이 어떤 상황이든 간에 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 나와야 되고 올라가는 과정 안에서 반드시 거래대금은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가 나오기 전 마지막 매수 기회 구간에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라가는 구간에서 거래가 늘어난 거 보이죠? 그리고 옆에 제가 세력들의 매수세를 체크한 내용을 보시면 올라가는 구간별로 거래대금이 늘지만 올라갈 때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왔다는 점. 이 구간에서 제가 종목만 드릴 수도 있겠지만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모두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종목만도 따로 드리겠지만 등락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공일공 팔칠일삼 일구일육으로 주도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강프로의 소통방도 함께 초대를 해드리면서 지금 이 주 안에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률에 기대되는 주도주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어려운 주식시장이지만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